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CVO 울트라 클래식이라는 모델입니다. 배기량이 천팔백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사만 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안개등, 페어링 엘이디 크롬 라인, axle cap, 엘이디 크롬 쫄대, 하이웨이 peg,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매핑, 운전자 등받이, 사이렌, 슈퍼트랩 머플러, 사이드 레일 가드 엘이디, 블랙박스 투 채널, 기어봉까지 옵션 비용이 팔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고요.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할리의 기함 중에 기함입니다. CVO 울트라 클래식입니다. 지금은 신차 금액이 뭐 일억까지도 한다고 하지만 예전에는 그렇게는 안 비쌌습니다. 하지만 그 위용만큼은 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뒤 크롬 휠이랑 그리고 쇼바대도 전부 다 크롬, CVO 계기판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그냥 뭐 엔진도 다르니까 아예 다른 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옵션도 팔백만 원 이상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집어드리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안개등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어링 쪽에 보시면 크롬 엘이디 라인 페어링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 엘이디 쫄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투 채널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이 크롬대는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 크롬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엑스캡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 그리고 크롬, 크롬 프론트 휠도 아, 반짝반짝하죠. 이것도 순정입니다. 그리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백삼십 사이즈고요. 십칠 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올쿨러, 올쿨러 크롬 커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가드는 투어링이기 때문에 순정이고요. 무릎 페어링도 울트라 클래식이기 때문에 순정입니다. 하이웨이 peg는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발판도 씨브이오로 전부 다, 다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이걸 튜닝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 foot peg도 그렇고 발판도 그렇고 tandem차 발판도 똑같습니다. 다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스크리밍 이글 백십, 천팔백 씨씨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흡기도 스크리밍 이글 일일공이라고 적혀있죠. 흡기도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쪽에 보시면 볼트, 녹슨 부분 없죠. 크롬 광발 살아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 보시면 톤이 투톤에다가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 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찌그러지거나 뭐 하자 같은 거 전혀 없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스위치 뭉치 크롬 이것도 순정이고요. 스위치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도 크롬, 이것도 순정입니다. 레바도 크롬 순정입니다. 핸들 그립도 순정입니다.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전부 다 순정입니다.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도 씨브이오 계기판이기 때문에 이것도 순정입니다. 원래 이것도 옵션을 들어가면 굉장히 비싸겠죠. 매핑, 매핑 옵션으로 했고 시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스위치 뭉치 크롬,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크롬 순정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레바도 순정 옵션, 그리고 열선 그립도 순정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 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옵션입니다. 이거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십오만 원짜리예요. <laughs> 네, 이건 눌리는 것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 기름 탱크 위쪽에는 생활기스 정도는 있는데 뭐 찌그러지거나 뭐 하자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역시 찢어지거나 뭐 고양이 뽁뽁이 자국 없죠. 세월이 있기 때문에 해진 자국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열선 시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보이죠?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자 등받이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뒤에 쿠션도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씨브이오는 달라도 뭐가 다릅니다. 사이드 가드도 순정입니다. 사이드 레일 가드도 순정입니다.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엘이디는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 사이렌, 사이렌 옵션으로 장착이 돼 있습니다. 머플러 한번 보겠습니다. 머플러는 오 대 오가 기본이지만 슈퍼트랩 머플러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슈퍼트랩 머플러 튜닝이 들어가 있어요.
자, 뒷타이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백팔십 사이즈입니다. 백팔십 사이즈에 십육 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양쪽 안테나 그리고 짐대 전부 다 순정 옵션입니다. 순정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도 슈퍼트랩 머플러 들어가 있죠. 그리고 사이드 레일 가드에 엘이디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사이렌 앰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한번 볼게요. tandem자 발판 역시 순정입니다. 순정으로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죠. 기어봉 옵션 들어가 있고 체인지 기어는 원래 이것도 순정입니다. 씨브이오는 다 순정으로 나와요. 클러치 엔진 쪽에는 위에 보시면 여기 크롬이 없어요. 원래 없는데 이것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하이웨이 peg랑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키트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옵션이랑 따로 돈을 들여서 만든 옵션이랑 거의 뭐 구별하기가 힘들지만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튜닝비가 팔백만 원 이상 더 들어가 있습니다. 씨브이오에다가 팔백만 원 튜닝비까지 더 들어가 있으니까 거의 완벽한 바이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레바도 깨끗합니다. 그립 부분에는 상처가 있었네요. 본드가 발려져 있습니다. 프론트 페어링 쪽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엔진 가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가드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고 하이웨이 peg 도킹 부분에도 찍힌 자국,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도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발판 쪽에도 찍힌 자국이 있어요. 뒤에 사이드 가드 쪽에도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머플러 쪽에는 뒤에 끝에 부분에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 이 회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전면 페어링 쪽에도 깨끗합니다. 레바 깨끗하고요. 그립 쪽에도 깨끗합니다. 엔진 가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가드도 도킹 부분이랑 하이웨이 peg 부분은 깨끗한데 밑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발판 쪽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어요. 클러치 엔진 쪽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어꿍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드 가드 쪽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어요. 머플러 쪽에는 깨끗합니다. 좌측으로는 어꿍 정도, 한 일, 이 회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 이 회, 좌측으로는 어꿍이 일, 이 회 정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십이 년이나 됐는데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다. 오매단에서 꼼꼼하게 점검을 했기 때문에 실키로수가 맞습니다. 실키로수가 아닐 경우에는 백이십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믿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엔진 미션 역시 꼼꼼하게 점검을 했습니다. 엔진 미션 쪽에 이상 있을 경우에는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트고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들렸습니다. 키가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이 워크아웃 삼 센티미터 정도 신으시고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굉장히 무거운 편입니다. 무게는 할리, 기함에다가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사백오십 킬로그램에서 오백 킬로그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게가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안전하다. 다들 아시죠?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 핸들 포지션이고 시내 주행에 좋습니다. 하지만 무겁기 때문에 장거리 투어용으로 적합한 바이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자, 입문자 제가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중급자분들도 제가 추천을 안 할게요. 삼급자분들만 타시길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머플러가 슈퍼트랩 머플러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CVO 울트라 클래식이라는 모델입니다. 배기량이 천팔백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사만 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안개등, 페어링 엘이디 크롬 라인, axle cap, 엘이디 크롬 쫄대, 하이웨이 peg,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매핑, 운전자 등받이, 사이렌, 슈퍼트랩 머플러, 사이드 rail guard 엘이디, 블랙박스 투 채널, 기어봉까지 옵션 비용이 팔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고요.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순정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삼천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